네, 이번에는 4강 6천년 만에 강림하신 초림 독생녀 참어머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천일국 시대에 섭리를 이끌어 가고 계시는 참어머님은 어떤 관점과 심정에서 살아오셨을지 알게 될 때 저희는 천일국 안착 섭리를 완성할 수 있는 길을 참어머님과 하나 되어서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먼저 성혼식을 앞둔 참어머님의 심정에 대해서 함께 훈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여기 이 사람은 지금 21살이라고 하는데 그때 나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자기 상대될 수 있는 사람의 나이가 40살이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버지와 같은 사람을 상대로 맞이해야 하는 것이 그때 나의 입장이었습니다. 나는 6천년 만에 하나님의 딸로 태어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려야 됩니다. 내가 힘들더라도 하늘 부모님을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개의치 않고 내가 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네, 2016년도에 참 어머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이때 당시에 저의 나이는 20살이었는데요. 그래서 20살 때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상대는 메시아고 참 아버님이니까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laughs> 저는 간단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지금 28살이 되어서 축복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저보다 23살이 많은 남자 나이를 계산을 해보니까 이번 수련을 받으면서 51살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하나님이 갑자기 너의 짝이다라고 이렇게 보내주셨을 때 저는 받아들일 준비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고 자신이 한편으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편 이번 수련을 통해서 제가 특별 교육을 통해서 하나 생각한 거는 내가 참 어머님의 입장에 대해서 너무 쉽게 생각해 버렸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참 어머님께서는 하늘의 뜻을 위해서 스스로 결심한 것, 뜻을 결심하기도 저희는 쉽지 않잖아요. 삶 속에서 기도로 매일 결심을 하지만 넘어지고 일어나고 넘어지고 이렇게 일어나고 하는데 그 스스로 뜻길을 위해서 메시아로서 결심하는 것도 참 쉽지 않은데 그것을 이뤄내기 위해서 지금까지 변함없는 모습으로 해내시고 계신다는 것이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네, 이렇듯 지금은 천일국 시대입니다. 천일국 시대는 본연의 창조 이상 세계를 정착해야 되는 때로서 그 출발은 참 어머님이 누구이신지 바로 아는 것에서 시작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참 어머님의 심정으로 그동안 잘 알지 못했던 참 어머님의 탄생과 성장 등 성혼식 전까지의 노정을 보다 심도 깊게 저희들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초림 독생녀가 오시기까지의 배경과 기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 부모님은 메시아를 보내기 위해서 타락하여 사탄 주관권에 떨어진 인간을 사탄으로부터 분립하는 섭리를 해오셨습니다. 먼저 사탄에게 빼앗겼던 혈통을 하늘 부모님께 복귀하기 위한 혈통 복귀 섭리가 진행되었습니다. 야곱의 장자권 복귀와 다말의 태중 복귀를 거쳐 이스라엘은 국가적 기준을 세움으로써 메시아를 보내기 위한 복귀 섭리 400년 동안, 4000년 동안을 걸쳐서 예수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유대민족이 예수님을 제대로 모시지 못함으로써 독생녀를 맞이할 수 있는 기반을 조성하지 못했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됩니다. 독생녀를 맞아 성혼하여 참 부모로서 인류를 중생해 주어야 할 사명이 있는 예수님은 다시 와서 어린 양 잔치를 한다고 하셨습니다. 바로 어린 양 잔치를 하기 위해서 독생녀가 와야 되는 것입니다. 네, 참 어머님은 하늘은 그때까지 찾지 못했던 독생녀 기반을 닦기 위해 새로운 민족을 선택했는데 그것이 한민족입니다. 기원전에 한민족이 동이족이 한시왕국을 세웠는데 하늘을 숭상하고 성문화에서 밝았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는 이 말씀에서 두 가지 사실을 새롭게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독생녀 강림을 위해서 한민족이 선택되었다는 사실과, 둘째, 한민족은 독생자 예수님의 강림 이전부터 선민으로 준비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 부모님께서는 독생녀 탄생을 위한 기반을 조성하기 위해 기독교 문명을 통해서 정성 기반을 만들고자 하셨습니다. 하지만 앞서 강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가톨릭을 중심으로 유럽 기반을 만들어 기독교 왕국을 세웠으나 가톨릭이 부패하게 되었고 신앙개혁을 위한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올바른 신앙을 하려는 청도교를 중심으로 미국을 건국하게 되었고 그 미국을 통하여 한국의 장로교 선교가 이어졌으며 독생녀를 맞이하기 위한 민족적인 기대를 조성하였습니다. 네, 특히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시작하고 칼뱅이 기독교 강론 체제가 갖춰지고 교회 개혁의 필요성이 제출된 1543년부터 400년 기독교 개혁 위에서 독생녀가 탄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네, 참어머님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번 더 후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은 기독교 기반을 통해서 독생녀를 탄생시켜야 했습니다. 당시 한국 기독교 역사는 짧았지만 신령한 단체들도 많았습니다. 세계의 모든 기독교인들을 다시 온다 하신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실 줄 알았는데 신령한 단체들에서는 다시 오실 메시아는 육신을 쓰고 와야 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평양을 중심하고 섭리가 이루어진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런 기반 위에 내가 독생녀로 탄생했습니다. 나는 하늘 부모님의 딸로 태어난 것입니다. 라고 참 어머님께서는 2017년도 때 말씀하셨습니다. 네, 독생녀 참 어머님이 강림한 시기는 일제 지배가 극에 이뤘던 때입니다. 일제는 신사 참배를 강요하였고 한국의 독실한 기독교인들은 이에 피해 산중이나 지하로 숨어서 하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였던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늘 부모님은 기도하는 이들에게 계시를 통해서 기독교가 교대하던 독생녀를 보낼 수 있는 특별한 기반을 조성하였고 독생녀는 이러한 기독교 신앙 공동체 기반 위에 강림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마치 예수님이 강림하셨던 시기 유대인들 중에 그리스도가 강림할 것이라는 계시를 받고 신앙생활을 한 새 에세네파가 있었던 상황과 유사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준비된 기독교 정성 기반으로 독생녀를 보내기 위한 가정적 기대로 연결되었습니다. 주님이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이 아니라 육신을 쓰고 한반도에 오신다는 계시를 받은 신령교단에서 정성을 들이는 3대 동년의 가문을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참 어머님 역시 한국 기독교 역사는 짧지만 그 역사 가운데서 구름을 타고 재림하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기독교인들과 달리 육신을 쓰고 재림하는 메시아를 기다리며 준비하던 가정이 있었습니다. 참 아버님께서는 우주의 어머니가 될 존재는 3대 동녀의 집안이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어머니 한 분이 태어나기 위해서는 3대가 동녀인 동시에 3대가 오시는 주님을 위한 공적인 터전이 없으면 안 됩니다. 어머니의 내력을 보면 조엄모 할머니로부터 홍순애 할머니, 어머니까지 3대가 외동딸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듯 참 어머님께서는 신령교단의 3대 동녀 집안을 기반으로 태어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와 신령교단에서 독실한 신앙을 해온 모녀 협조 기대 위에서 독생녀 참 어머님이 탄생할 수 있는 가정적 기반이 조성되었는데요. 특히 독생녀 참 어머님의 부모이신 한승우 대부님과 홍순애 대모님은 새 예수교에서 독실한 신앙생활을 하셨던 중에 만나셨으며 1934년 3월 5일 이호빈 목사의 주례로 혼례를 올리셨습니다.
두 분은 신령한 교단에서 독실한 신앙생활을 하면서 만나 결혼하셨기에 결혼 이후에도 가정생활보다 신앙생활에 우선하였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에 몰두하신 제모님의 생활을 한승훈 대모님은 존중하고 배려하였습니다. 네, 이전에 요셉과 마리아 가정에서 요셉은 인간적인 생각으로 예수님을 제대로 못 모신 그 기반이 있었지만 참 어머님이 오신 독생녀 가정에서는 한승훈 대모님은 오히려 독생녀신 참 어머님이 잘 태어날 수 있도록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 그 가정 기반 위에서 태어나셨고, 홍순애 대모님은 그런 어머님을 잘 모시면서 하늘 앞에 사탄 앞에 참소받지 않도록 그 가정 기반을 더 철저한 신앙 기반 위에 독생녀 참 어머님을 잘 모신 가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 어머님께서 이렇게 3대째 내려놓은 정성의 기반, 신령한 계시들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주님을 맡기를 고대하면서 집안에서 탄생하셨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계시가 있게 됩니다. 대모님 혼인 직후에는 아이를 낳게 되면 아들이면 우주의 왕이요 딸이면 우주의 여왕이다, 그런 계시를 받았지만 아이가 바로 생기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참 어머님 임신 중에도 여러 가지 계시들이 환시, 몽시들 이런 것이 계속 나타나게 됩니다. 복중교 허우빈 모친은 하늘의 신부가 되실 분이다 이렇게 직접 증거하기도 하고, 어머님이 탄생하셨을 때 사탄이 나타나서 이 아이를 죽여야 된다, 이 아이를 놔두면 내가 안 좋기 때문에 죽여야 한다 라는 그런 몽시를 받기도 했습니다. 독생녀 참 어머님이 하늘 부모님의 딸로 탄생하신 것을 알려주고 하늘 부모님의 딸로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유모와 같은 입장에서 양육하고 계시받은 대모님은 유모의 심정으로 사적인 감정을 가지지 않고 절대 신앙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네, 하늘은 창조 원칙에 의해서 인간에게는 성장 기간을 주셨다고 했기 때문에 1943년에 태어난 독생녀에게도 성장 기간이 필요합니다. 조어모 할머니와 홍순애 대모님은 재림주님이 북한으로 오실 것을 믿고 해방 직후 공산정권이 수립되는 동안에도 계속 북한에 남아 계셨습니다. 하지만 독생녀를 공산 치하에서 성장하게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남하하도록 인도하고 보호하고 전쟁과 피란 과정에서도 독생녀 참어머님을 인도하고 보호하셨습니다.
네, 하늘은 독생녀를 보호하기 위해서 남하하도록 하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38선 인근에서 인민군에게 붙잡혔지만 하늘의 보호로 며칠 뒤 풀려났고 38선을 넘을 때에도 국군이 총을 쏘려고 하는 위기의 순간이 있었는데 그때 참 어머니께서 나만의 노래를 하시는 순간에 그 총을 거두고 환영하면서 서울행 여비도 주었다고 합니다. 남하한 뒤에도 외삼촌을 정말 그 전쟁통에서도 수많은 어떻게 찾아야 할지 모르는 상황에서도 외삼촌을 수소문하던 중 우연히 길에서 외삼촌을 친구를 만나서 외삼촌을 만나게 되셨고 피난을 출발할 때도 예감에 따라 출발하지 않고 외삼촌과 함께 피난을 출발하지 않고 외삼촌을 만난 뒤에 출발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인도교를 외삼촌과 함께 피난을 가던 도중에 인도교를 다 건넌 뒤에 폭파되는 상황에서도 이 과정 속에서 참어머님은 그 하늘 부모님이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꼈으며 보호하고 지켜주신다는 것을 체휼하셨습니다. 그리고 독생녀 참어머님은 대모님의 세속에 물들지 않고 순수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한 환경 가운데에서 아무도 원리를 가르치거나 교육한 사람이 없었지만 하늘 부모님과 일문일답하였듯이 어린 시절부터 하늘 부모님의 뜻에 따라 잘 성장하셨습니다. 네, 그렇게 세월이 흐른 후 참 아버님을 먼저 만난 것은 제모님이셨습니다. 대모님은 평양에서 복중 시절 몽씨를 통해 참 아버님을 두 번 뵐 수 있었는데요. 그 후 평양에서 같이 신앙을 한 정석천 식구님이 먼저 입국한 후 대모님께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그 후 대모님은 1955년 서울에서 꿈속에서 본 청년 바로 참 아버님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입견한 대모님은 독생녀 참어머님을 모시고 서울로 올라와 성파도 교회에서 독생녀 참어머님과 참아버님을 직접 선명하게 하셨습니다. 참아버님은 당시 초등학교를 막 졸업한 독생녀 참어머님을 보고 대한민국의 한학자가 태어났다. 대한민국의 한학자가 태어났다. 한학자가 한국에 태어났다 라고 세 번이나 반복한 후에 하나님, 한학자라는 이렇게 훌륭한 여성을 한국에 보내주셨군요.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저희는 이 기도에 집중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하늘 부모님이 독생녀 참 어머님을 보내주신 거에 대한 참 아버님의 감사한 기도였다는 것을 저희들은 다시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참 아버님을 보시고 독생녀 참 어머님은 모든 것을 하늘 부모님이 준비하셨다는 것을 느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참 아버님을 만나신 이후에도 자신의 삶을 세상과 구분해서 계속해서 사셨고 그 시기에 성경을 많이 읽으시면서 지금까지 살아오신 모든 과정이 그랬듯이 하늘 부모님의 정한 길을 따라 하늘 부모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생애를 살아갈 것을 결의하셨습니다. 그런 과정을 걸쳐서 성혼식을 맞이하게 됩니다. 성혼식을 준비하면서는 참 아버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 지구상에 타락하지 않은 본연의 입장에 어머니가 있어야 된다. 이 말씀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말씀은 어머니는 본연의 어머니라는 겁니다. 타락한 여성 중에서의 어머니가 아니라 본연의 어머니가 있어야 된다. 본성의 어머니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부는 타락권 내에서 찾는 신부가 아니라 타락하지 않는 순수한 혈통을 가지고 탄생한 분을 찾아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참 아버님께서는 성혼을 준비하면서 하늘이 보내주신 독생녀를 찾기 위해서 정성 들이는 과정을 거치시게 됩니다. 참 어머님께서도 실제 이 본연의 어머니라는 말이 정말 하늘 부모님께서 준비해 주신 그 독생녀라는 말뿐만 하지 않았지 이 내용은 독생녀에 관한 내용임을 알 수 있고 독생녀이신 참 어머님께서는 정말 기독교 기반을 통해서 3대 동녀를 통해서 태어난 참 어머님께서는 하늘이 준비하신 초림 독생녀라는 것을 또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 어머님께서도 성혼 가운데에서도 여러 계시가 이어지게 됩니다. 먼저 그날이 가까워졌으니 준비하라는 하늘의 목소리가 참 어머니께 들려오셨고 우주의 어머니가 때가 이르렀다는 이런 것이 계속 음성에 들렸다고 합니다. 그런 음성이 들렸을 때 참 어머니께서는 마음속으로 어떤 생각을 하셨냐면 내가 어머니가 되느냐, 그냥 내가 뭐가 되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늘이 바라는 뜻대로 살겠다. 나의 인생은 하늘 부모님이 바라는 뜻대로 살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으니 하늘 부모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십시오 라고 생각을 하고 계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늘 부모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겠습니다 라고 결의하면서 성혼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참 어머님의 자서전에는 성혼을 두고 어떤 심정이었는지 말씀을 주셨습니다. 한번 다 같이 훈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를 구원하고 평화로운 세상을 이루기 위해서는 결국 내가 결심해야 문총재도 참 부모가 되기 위한 자리로 나갈 수 있었습니다. 나는 문총재를 독생자로 맞이하여 하늘 부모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것은 하늘의 신부, 우주의 어머니로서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소명이었습니다. 나는 앞으로 전개될 그 노정이 가늠하기조차 어려운 험난한 가시밭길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하나님을 위하고 세계 인류를 구원하는 사명을 반드시 이루겠노라고 다짐했습니다. 네, 참 어머님께서는 나이가 어리셨지만 하늘의 사정을 먼저 생각하시면서 스스로의 결단에 심정을 다지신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참 어머님께서는 2023년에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은 천일국 시대입니다. 지난 광야시대 노정은 과거가 됐습니다. 새로운 시대의 새 역사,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어떤 면에서 그것들을 만들어 나왔습니다. 섭리의 완성은 독생녀로부터 되는 것입니다. 독생녀 참어머님, 왕엄마로 말미암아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천일국 시대는 독생녀 참어머님을 모시고 새로운 질서를 세우는 시대입니다. 독생녀 참어머님은 6천년 만에 오신 초림 독생녀로서 창조 본연의 노정을 걸으시고 본성의 어머니로서 복귀 섭리의 완성을 하시는 사명을 가지고 오신 천일국 섭리의 중심축입니다. 그리고 참어머님의 말씀 가운데서는 참어머님을 통해서 완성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참어머님께서 가장 바라신 것은 이 천일국 시대를 식구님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고 싶은, 자녀들과 함께 들어가고 싶은 참어머님의 깊은 심정이 녹아져 있다는 것을 저희들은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모든 축복 가정들은 독생녀 참어머님을 보내시기 위한 하늘부모님의 섭리와 독생녀 참어머님의 유일무이한 가치를 바로 알고 독생녀 참어머님과 심정적으로 일체가 되어 바로 믿고 바로 모시기 위해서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네, 여기서 잠깐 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영성수련 1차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영성수련을 들어가실 당시에는 제가 많이 신앙적으로 많이 힘들었던 상황이고 정말 하늘을 붙잡지 않으면 갈 수 없는 그 시기에 영성수련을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그때 제가 느꼈던 딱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하늘 부모님이 6천년 동안 얼마나 고생을 하고 얼마나 저희들을 한 명 한 명을 살리시기 위해서 몸부림치셨던 그 불쌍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가장 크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늘 부모님께 기도를 하면서 저는 정말 많은 잘못을 했는데 왜 저에게 이렇게 계속해서 사랑을 주시냐 천심원에서 기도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제 마음속에서 울렸던 한마디의 단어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부모니까라는 단어였습니다. 문장이었습니다. 이렇듯 참 어머님께서도 참 어머님의 심정을 제가 다 대변할 수는 없겠지만 참 어머님께서도 성장하시면서 하늘 부모님의 그 불쌍한 노정, 하늘 부모님의 불쌍하신 그 역사 가운데에서 정말 하나님 부모님을 위해서 살고 싶다, 하늘 부모님을 이제 더 이상 슬프게 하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자녀의 마음과 또 메시아로서 그리고 인류의 참 어머니로서 부모니까 자녀들을 붙잡고 자녀들과 끝까지 함께 가고 싶은 참 어머님의 심정이 지금의 천일국 시대를 살아가는 어머님이 매일매일 눈물 흘리시면서 살아가시는 하루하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희들이 참 어머님께서 아직 밝히시지 않은 내용들이 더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하여서 저희들이 참 어머님의 심정을 절대적으로 다 알 수는 없지만 참 어머님의 심정을 이해하고 그 심정에서 계속 생각하고 기도하고 정성 들이면서 나아갈 때 비로소 조금이나마 조금이나마 계속해서 그 심정을 느끼면서 천일국 시대를 참 어머님과 하나 되어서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래야 해서 4강 6천년 만에 강림하신 초림 독생녀 참 어머님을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